난 몸이 안 좋으니 싸울 생각은 이따가.
영웅의 생지를 펼 정면 공격.
매직 트릭!
몸을 던져라. 또 한 번 해보자. 너로 정했다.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광기에 빠져라! 뭐? 이 신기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흑백으로만 나뉘니 죽을 각오로. 너와 함께면 우린 뭐든 할 수 있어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좀 아프네.
난 연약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! 이 신기 만물을 재구성하리!
각오하시지. 홀가. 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무슨 일이지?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기억은 유성이 깨어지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이성이 진리를 깨우길. 눈 감지 마. 율법이 무죄를 퍼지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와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날 믿어.
우회 묘를 창조한다.
불가능은 없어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난 연약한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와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와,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네가 쓰는 대로.
흑백을 죽을 각오로.
무슨 일이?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이성이 진리를 깨우길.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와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내가 있잖아. 홀가. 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기억투 점화 소탕 시작.
물결을 깨울 이게 바로 영혼이야.
광기에 빠져라. 영혼 타격. 광기에 빠져라. 영혼 타격. 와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광기에 빠져라. 영혼 타격.
좋은 아이디어야. 답을 받아줘. 나를 위해 싸우라. 눈 감지 마. 이성이 진리를 깨우길.
난 열... 광기에 빠져라. 영혼 타격. 광기에 빠져라. 영혼 타격. 와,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정수를 추출해 만물을 재구성하리.